아빠가 읽어주는 매일 QT 말씀. 오늘은 12월 9일 금요일 전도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시편 말씀이 끝나고 전도서 말씀을 시작하게 되겠네요. 전도서 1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이 없는 삶의 실체, 허무함과 무의미함. 자, 오늘도 말씀을 깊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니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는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 있겠고 이미 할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자, 전도서 오늘 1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 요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헛되고 해 아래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유익하지 않으며 만물은 피곤하고 족함이 없습니다. 이미 있던 것이 다 있고 이미 할 일을 다 다시 하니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이전 세대가 잊히는 것처럼 장래 세대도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 생명의 삶 저자의 깊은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 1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삶에 지친 사람은 희망과 긍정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전도자가 들려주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는 말을 실망스러우며 불편하기까지 합니다. 5번 반복되는 헛되다라는 단어에서 비관과 허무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헬벳은 쉽게 사라질 숨, 호흡, 미세한 수증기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전도자의 진술은 삶이 무의미하다라는 염세주의 선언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없이 해 아래서 사는 삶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하는 삶은 무기력하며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은 허무합니다. 해 아래 삶은 허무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은 희망입니다. 전도자가 헛되다를 5번이나 반복해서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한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삶의 의미를 발견하셨나요? <laughs> 자, 전도서 1장 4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또 심층 있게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사람들은 옛것보다 새 것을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라고 말합니다. 땅은 영원하나 인생은 유한하고 태양, 바람, 강은 끊임없이 대지를 순환하나 인간의 삶은 짧다고 말합니다. 그런 후에 순환하는 자연조차 새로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전 세대에도 이미 자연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디에도 진정한 새 것은 없지만 단 하나의 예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선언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되어 새 것이 되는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전도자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사실을 어떤 비유로 설명했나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세상에서 예수님으로 인해 내 삶은 어떻게 새로워지나요? 날마다 새롭도다. 말씀으로 새로워지죠. <laughs> 자, 에세이를 통해서 새로운 방향으로 이 본문 전도서의 말씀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 에세이 팀 켈러의 인생의 질문에 팀 켈러 저자가 쓴 글입니다. 삶의 의미를 주시는 분. 2012년도에 나는 영국 옥스퍼드 타운홀에서 회의론자가 대부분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매우 기뻤다. 뉴욕시에서 오랜 세월 목회하면서 회의론자들을 만나 그들의 논지를 듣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다. 기독교의 독특성을 규명하는데 그들의 논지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 또한 누구보다 회의적이었던 대학 시절 내 모습이 떠올라 결코 그들의 질문을 교만한 자세로 일축하지 않았다. 강연을 준비하면서 이런 만남이 적절한 이유가 또 하나 떠올랐다. 예수님이 수많은 회의론자를 만나 인류의 보편의 커다란 의문인 삶의 의미를 다루신 적이 많았기 때문이다. 세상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며 어떻게 잘못되었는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무엇이며 우리는 거기에 어떻게 동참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의 답을 애초에 어디서 찾을 것인가? 이는 모든 사람이 해야 하는 중요한 질문이다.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고 산다면 누구나 멀지 않아 걷잡을 수 없는 허무를 느끼게 될 것이다. 사람은 아무런 희망이 없이 의미 없이 살 수 없다. 또한 인생을 발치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 있다는 확신 없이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이런 근본 질문들에 대한 답을 탄탄하고 사려 깊게 제시해 줄 의무가 있다. 모든 크리스천은 인생에 대한 기독교의 해답을 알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한다. 자, 전도서 1장 9절 한 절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안개처럼 사라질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해 아래는 타락한 상태에 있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죄로 물든 세상에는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낡고 유한한 것은 예수님 안에서 영원하고 아름다운 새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 하늘의 것을 경험한 성도는 세상의 산물을 은혜로 누리되 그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성도들의 만족과 기쁨은 유한한 세상이 아니라 영원하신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폴 스티븐스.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설 것을 의식하며 살지 않는 사람은 순간의 만족이 전부인 망령된 삶을 살게 된다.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설 것을 의식하며 살지 않는 사람은 코람데오죠. <laughs> 코람데오. 순간의 만족이 전부인 망령된 삶을 살게 된다. 예, 폴 스티븐스의 명언이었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은 영원하지 않는 눈앞의 일로 아등바등하며 살아왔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허무와 절망에 휩싸여 오늘을 버거워하지 않고 쾌락과 만족만 쫓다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삶의 중심에 모시고 말씀을 제 안에 충만히 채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소서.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오늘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그 모든 것이 헛되도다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헛됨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마음이 없으면 우리는 헛됨을 느낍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 태중에서 우리를 이미 택정하셨던 주님, 우리의 삶의 목적을 이미 태중에서 우리를 이끄셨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을 아십니다. 우리 인생의 계획을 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인생 그 바다에 허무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빛이 되어서 이 캄캄한 세상 속에서 빛과 같은 말씀을 통해, 빛 대신 그 주님의 그 말씀을 통해 삶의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고 치유와 회복을 베푸시며 인생의 목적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